안녕하세요. J UTOPIA 채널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복리의 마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스터디 자산배분 편에서는 자산배분 투자의 이론적 배경과 관련 내용을 소개하는데요. 오늘은 복리의 마법이라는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이번 스터디는 구체적인 내용보다는 개론 형식으로 빠르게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구체적인 내용은 차후에 차근차근 하나씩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리이자라는 거 다들 들어보셨죠? 이자는 계산 방법에 따라 단리이자와 복리이자로 나누어집니다. 단리이자는 원금에 대해서만 이자를 계산하는 방식이고, 복리이자는 원금에 대한 이자뿐만 아니라 이자에 대한 이자도 함께 계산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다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복리와 아인슈타인. 복리에 대해서 여러가지 말들이 많은데 인류 최고의 발명은 복리다. 복리야말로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다. 복리는 세계 팔 대 불가사의다. 아는 사람은 돈을 벌고 모르는 사람은 손해를 본다. 복리를 영어로 compound interest라고 하는데, Compound interest는 지구상에서 가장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힘에 대해서 가장 유명한 천재 물리학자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있죠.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칠십이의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아인슈타인이 언급을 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우리가 보통 아인슈타인이라 하면 세계 최고의 천재, 그리고 상대성 이론이라는 끝판왕을 만드신 분이잖아요. 아인슈타인은 누구나 인정하는 똑똑한 과학자이기 때문에 복리에 따른 이런 문구들을 보고서 아 그래, 복리는 정말 대단한 거야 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거죠. 이런 말들은 별로 중요한 건 없고, 복리투자는 칠십의 법칙으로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다가 중요한 요점이고요. 칠십이의 법칙이 뭐냐면 이자율을 복리로 적용할 때 예금 또는 투자한 원금이 두 배로 불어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을 손쉽게 계산해주는 일종의 어린 계산식이에요. 그러니까 칠십이는 근사값을 얘기하는데 간단한 수식으로 표현하면 복리 수익률 곱하기 원금이 두 배가 되는 기간은 칠십이라는 게 공식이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매년 원금의 육 퍼센트의 복리 수익을 거둘 경우 원금이 두 배가 되는 기간은 칠십이 나누기 육이 돼서 십이가 나오죠. 매년 육 퍼센트의 복리로 십이 년을 투자하면 원금이 두 배가 됩니다. 이걸 간단하게 암산으로 계산한 식이고요. 복리 투자 수익률 계산 시 약식으로 계산하기 편리해요. 예를 들면 피이알 개념을 쓸 때도 활용할 수 있는데, 피이알은 우리가 주식에 투자했을 때 그 투자한 원금을 회수할 수 있는 기간을 얘기해요. 그래서 만약에 피이알이 십이다. 십이면은 내가 이 주식을 샀을 때 십 년 후에 내 원금을 회수할 수 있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 말은 즉슨 다시 이야기하면 피이알은 내가 복리 투자를 했을 때 원금이 두 배가 되는 시간을 얘기하는 게 되고요. 그래서 만약에 어떤 주식을 샀을 때 피이알이 십이다. 그러면은 이 주식은 복리 수익률로 계산하면 칠 점 이 퍼센트의 복리 수익을 거둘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암산해서 계산하기 편해요. 그런 식으로 모든 주가 지수를 수익률로 나눠서 그거를 이자율, 채권의 이자율과 금리의 이자율과 비교하면 우리가 말하는 가치평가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약식으로 쓰기가 편리한데 칠십이의 법칙을 아인슈타인이 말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뭐 그거는 제가 네이버 백과사전에서 찾은 건데 정확하게는 누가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쓰기가 굉장히 편하다는 거고, 실제로는 근사값이라서 정확하진 않아요. 정확한 거는 공식을 세우셔서 계산기로 구하시면 바로 구할 수 있고요. 복리의 마법이란 말이 왜 나오냐면은 칠십의 법칙에 따르면 수익률과 기간을 곱한 게 칠십이라는 간단한 수식으로 계산해 볼게요. 매년 십이 퍼센트의 수익으로 복리 투자를 하면 원금이 두 배 되는 시간은 육 년이 되겠죠. 십이 곱하기 육은 칠십이잖아요. 매년 십이의 수익률로 육 년의 기간을 투자하면 원금이 두 배다. 근데 일억을 투자했을 때 매년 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낸다면 아까 육 년마다 두 배라 했으니까 삼십 년이면 이의 오 승이 되고 삼십이억이 된단 말이에요. 십이 퍼센트의 수익률만 연간 평균으로 복리로 투자해도 삼십 년이면 삼십이 배가 된다는 거니까 솔깃하죠. 근데 만약 수익률이 더 높아질 경우 매년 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낸다면 칠십의 법칙에 따르면 매년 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내면 사 년마다 원금이 두 배가 십팔 곱하기 사가 칠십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십팔 년이면 사 년이 몇 번 있어요? 일곱 번 있죠. 그럼 이의 칠 승배. 그래서 백이십팔억이 된다는 거예요. 일억을 투자해서 복리로 매년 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낸다면 이십팔 년 후에는 백이십팔억이 된다. 이렇게 계산하니까 엄청나게 불어나게 되죠. 그래서 부자가 되려면 높은 수익률로 복리로 장기 투자를 하면 된다. 그리고 실제로 워렌 버핏은 연평균 수익률이 복리로 이십 퍼센트 정도 기록하는데 오십 년간이나 장기 투자를 했대요. 워렌 버핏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라고 하니까 삼 점 육 년마다 원금이 두 배가 됐겠죠. 그러면은 어림잡아서 삼십육 년만 장기 투자해도 이의 십 승인 천이십사 배의 수익률이 났다는 건데, 그러니까 일억을 투자했으면은 워렌 버핏이 연평균 수익률 이십 퍼센트로 삼십육 년이면은 이의 십 승, 천이십사억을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오십 년간 장기 투자했다니까 엄청난 거죠. 그렇게 해서 워런 버핏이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됐다고 하는 거고, 이런 상황을 보면 정말 복리는 대단하구나. 아인슈타인도 언급한 거고 인류 최고의 발명품이라고 하고, 그래 그럼 복리 투자를 꼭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복리의 마법 때문에 그럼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나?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린 거는 누구나 한 번씩 들어보신 내용이에요. 책에서 보던 인터넷에서 보던 누구나 한 번씩은 들어보셨던 내용인데, 여기서 더 디테일한 핵심들이 있거든요. 복리의 마법이 발현되려면 일단 먼저 복리 투자를 해야 돼요. 우리가 지금 얘기한 게 단리 투자 얘기한 게 아니죠. 복리 투자 얘기한 거죠. 그 다음에 원금이 일단 커야 돼요. 원금이 커야지 곱하기 수익률을 해도 기본적으로 큰 돈이 되겠죠. 그 다음에 투자 기간. 아까 칠십의 법칙에서 보시다시피 투자기간이 길수록 이의 제곱으로 투자 수익이 늘어나기 때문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죠. 그 다음에 투자 수익률이 중요해요. 투자 수익률이 높아야 두 배가 되는 투자기간이 짧아지고 그러면 원금이 엄청나게 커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복리투자, 원금의 크기, 투자기간, 투자 수익률이 중요한데 투자를 하려면 은행이나 증권사에 가서 투자를 하게 되죠. 은행에 가서 사는 복리상품은 복리저축 들어보셨죠? 그래서 은행에서 항상 강조를 하죠. 복리가 된다. 복리가 이자로 되는 상품은 많이 없지만 복리라는 게 복잡한 게 아니고 그냥 본인이 원금과 이자를 재투자하면 복리이기 때문에 은행에서는 손쉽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은행에서는 일반적으로 안전하다 생각하니까 원금도 크게 넣을 수 있죠. 그리고 투자 기간도 오래 투자할 수 있겠죠. 근데 투자 수익률이 너무 낮아요. 은행의 이자는 너무 낮기 때문에 투자 수익률이 최소한 물가 상승률보다 높아야 자산의 가치를 보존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은행에서 파는 투자 수익률은 물가 상승률보다 낮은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투자 수익률이 낮아서 큰 이득이 안 되죠. 증권사에서는 복리 투자를 할 수는 있는데 권유하진 않아요. 증권사에서는 단기로 투자해서 매매 수수료가 많이 발생하는 거를 추구하기 때문에 복리 투자로 하게 돼 있긴 하지만 복리 투자를 권유하는 분위기를 만들진 않아요. 그 다음에 원금은 당연히 돈이 많이 들어올수록 증권사는 이득이니까 좋고 투자 기간도 크게 문제 없는데 증권사에서 강조하는 게 투자 수익률이에요. 은행은 원금이 보장된다 하지만 실제로는 물가 상승률보다 못해서 원금이 깎이는 거다. 투자 수익률이 높은 증권에 투자해서 복리로 불려서 부자가 돼야 된다. 이렇게 해서 증권사가 팔겠죠. 그러면 모든 투자자들이 복리 투자를 잘하고 있을까요? 마법처럼 돈이 정말 불어나고 있을까요? 아마 주변에서 복리 투자로 마법처럼 돈이 불어나고 있는 사람 거의 못 보셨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은행과 증권사에서 어쨌든 투자를 하는데 은행에서는 투자 수익률이 안 돼서 복리 투자는 되는데 마법의 복리 투자는 아니고 그냥 복리 투자 느낌으로 한번 해봤다 이 정도죠. 마법이 전혀 아니죠. 투자 수익률이 낮아서 그래요. 근데 증권사에서는 복리의 마법을 할 수는 있는데 이 방법을 가르쳐주지도 않고 투자자들이 그렇게 투자하는 걸 원하지도 않아요. 증권사는 무조건 사고팔고 사고팔고를 많이 하는 걸 원하거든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본전만 해도 다행인 상황인 거죠. 수익이 나도 은행 예금보다 조금 더 수익이 나면 상위권의 투자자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우리가 복리의 마법이라고 다들 알고 있는데 안 되는 거 혹시 뭐가 놓치고 있는 게 없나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복리의 마법이라는데 왜 다들 마법이 일어나지가 않을까요? 복리의 마법이 발현되려면 첫 번째로 복리 투자를 먼저 해야 될 거고, 원금이 커야 될 거고, 장기 투자해야 될 거고, 복리 투자 수익률이 중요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은행은 복리 투자는 가능하나 수익률이 낮죠. 그래서 안 되고, 증권사는 이익을 위해서 단기에 높은 수익률을 내는 투자를 권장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자신만의 투자 철학이 확고하지 않으신 분들은 증권사의 분위기에 휩쓸려서 단기 매매를 하게 되고 결국에는 복리의 마법을 볼 수가 없는 거죠. 여기서 증권사가 말하는 수익률의 함정이 있는데요. 증권사가 말하는 수익률은 어떤 함정이 있냐면, 증권사가 펀드나 금융상품을 팔 때 강조하는 수익률은 복리투자에 사용하는 기하평균 수익률이 아니고 산술평균 수익률이에요. 산술평균 수익률과 기하평균 수익률이 있거든요.
산술평균 수익률은 매순간 독립적 실행으로 계산한 기대 수익률을 말하고요. 영상을 준비하면서 오월 이십이일에 실제로 네이버에서 제시하는 수익률 상위 펀드를 스크린샷을 찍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뭐 펀드들이 있대요. 그래서 이런 수익률이 낮고 보통 삼 개월 수익률을 많이들 기준으로 삼아요. 펀드 팔 때는 삼 개월 수익률 높은 것으로 순위를 매겨놨죠. 그럼 우리가 이게 삼 개월에 삼십육 퍼센트의 수익이 났다는데 아까 칠십이의 법칙에 의하면 원금이 두 배가 되는 거 계산해보면 칠십이에서 삼십육 나누면 이가 나오죠? 그러면은 여긴 개월이니까 단위는 월이에요. 두 달마다 두 배가 된다는 거네? 그러면 네 달만 투자해도 네 배가 되고 여섯 달만 투자하면은 여덟 배의 수익이 나나요? 절대 아니죠. 여기서 말하는 수익률은 복리 수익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삼 개월 전에 이월 이십이일이라 치면 이월 이십이일에 어떤 가격과 오월 이십이일의 가격을 그냥 산술적으로 나눈 평균 수익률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삼십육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이거죠. 근데 이게 왜 기하평균이 안 되냐면 기하평균은 연속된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산술평균은 독립적 계산이라는 게 중요한데 여기서 말하는 이 수익률은 그냥 한 번 삼 개월 전에 일억을 넣었더니 지금은 일억 삼천육백만 원이 됐어요. 딱 이 정도인 거예요. 일억을 일 년간 투자하고 이 년간 투자하고 십 년간 투자했을 때 어떻게 됩니다. 이런 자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항상 증권사나 펀드를 사고 팔 때는 이 수익률만 가지고 사람들한테 권하거든요. 왜냐면은 단기 수익률은 잘 보시면 미래에셋 타이거 의료기기 증권 상장지수 투자신탁이 지금 현재 삼 개월 수익률 일이고 일 개월도 되게 높고 일 년도 다 높죠? 그럼 이게 영원히 계속 높냐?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그냥 이게 잠깐 테마적으로 올라서 수익률이 나온 거고 빠른 시일 안에 가장 낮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도 있어요. 근데 가장 낮은 수익률을 기록하면 사람들이 사나요? 안 사나요? 안 사죠. 높은 수익률을 보여줘야지 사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산술평균 수익률로만 보여주면 언제든지 어느 시기든지 펀드의 종목별로 그때마다 수익률이 높은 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계속 그거를 추천해서 파는 거예요. 그럼 투자자들은 그거 샀다가 시간이 지나면 떨어지니까 다른 종목 교체하려고 쳐다보면 다시 또 지금은 이게 제일 뛰어나요. 이걸 사세요 하면은 또 이걸 사는 거고, 이런 식으로 투자자들한테 사고팔고 하게 하기 위해서 한마디로 증권사가 돈을 벌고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산술평균 수익률로만 투자자들한테 제시를 하는 거죠. 근데 현명한 투자자라면 이 수익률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겠지만 투자에 처음이시거나 제대로 잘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증권사가 원하는 대로 끌려다닐 수 있겠죠. 이런 게 수익률의 함정이라는 거예요. 그럼 복리의 마법이라는 게 없냐? 복리의 마법도 있을 수가 있는데요. 복리의 마법이 발현이 되려면 요건이 있어요. 복리의 마법은 복리투자 자체를 해야 되고, 복리투자를 안 하는데 복리의 마법을 말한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그 다음에 원금이 일단 커야 되고, 투자기간이 길어야 되고, 장기 투자해야 되고, 투자 수익률이 높아야 됩니다. 여기서는 복리 투자 수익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일 번과 사 번을 더해보세요. 복리 투자를 해야 되고 투자 수익률이 높아야 됩니다. 이걸 더하면 복리 투자 시 투자 수익률이 높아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게 바로 기하평균 수익률을 얘기하는 거고요. 씨에이지알이라는 말로도 많이들 써요. 기하평균 수익률과 씨에이지알이 완전히 똑같은 얘기는 아닌데 거의 구십구 퍼센트 비슷한 얘기고, 씨에이지알은 Compound Annual Growth Rate라고 해서 연평균 기하 수익률 같은 걸 얘기한다고 보시면 돼요. 연평균 증가율이라고 한글로 표시하고, 즉 투자자가 투자를 할 때 기하평균 수익률을 고려해서 방법을 써서 투자를 해야 복리의 마법이 실현되는 어떤 조건의 구성이 되는 거죠. 복리 투자를 처음부터 하지 않으면, 그리고 복리투자 수익률을 생각하지 않으면 처음부터 복리투자의 마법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기하평균 수익률을 높이는 게 중요한데, 기하평균 수익률을 높이려면 변동성이 낮아야 되고 위험 대비 수익이 높아야 된단 말이고요. 그 다음에 손실이 최소화돼야 돼요. 이런 세 가지 요건이 있어야 기하 수익률이 높아지게 되고요. 기하 수익률이 높고 씨에이지알이 높은 투자를 해야, 그리고 그 투자를 많은 원금으로 길게 장기 투자해야 앞에서 보신 복리의 마법이 실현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까지 들으신 후에 지금 투자하실 때 과연 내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투자하고 있었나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여기서 이런 생각을 당연히 했고 이런 과정을 생각한 투자 방법과 기하 수익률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긍정하실 수 있는 분은 복리의 마법을 누릴 수 있는 요건을 갖추신 거고요. 만약에 어 이런 거는 대충 들어본 적은 있는데 실제 투자할 때는 고려해 본 적은 딱히 없는데요? 아니면은 이게 뭐죠? 이런 분들은 복리 투자의 마법으로 갈 수가 없는 거죠. 전에 자산배분 투자는 마음이 편하다 이 편이라는 영상에서 맛보기로 보여드리는 내용인데, 산술평균 수익률과 기하평균 수익률의 차이를 문병록 교수님이 쓴 매트릭 스튜디오라는 책에 좋은 예시가 있어서 설명을 드리면, 룰렛 A와 룰렛 B가 있는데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룰렛을 돌려서 여기에 해당되는 숫자가 나오면 투자 수익률이 확정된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만약에 일억 원을 내요. 일억 원을 내서 룰렛을 돌렸는데 세 배가 뜨면 삼억입니다. 이렇게 투자 원금이 삼억으로 불어나는 거고요. 룰렛 B 같은 경우는 일억을 내고 룰렛을 돌렸는데 두 배가 나오면은 이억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일억 원을 내고 룰렛을 한 번씩 돌릴 때를 생각해 보면 룰렛 A의 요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오 더하기 영 점 영일 나누기 사인 산술평균은 이 점 오가 나오고요. 룰렛 B의 산술평균은 일 점 이오가 나와요. 한 번만 올렸을 때는 산술평균으로 계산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A는 일억을 돌렸을 때 기대수익률 이 점 오 배 이억 오천만의 기대수익이 나오게 되고, B는 일억 이천오백만 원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A에다가 투자하는 게 더 이득이라는 거죠. 한 번만 돌리고 투자할 때는. 근데 여러 번 반복할 때는 산술평균을 쓰시면 안 되고 기하평균을 써야 되는데요. 일억 원을 내고 룰렛 네 번을 반복해서 돌릴 때 기대수익률은 룰렛 A는 삼천만 원. 갑자기 엄청 줄어들었죠. 룰렛 B는 오히려 한 번 돌릴 때보다는 일억 구천만 원의 수익이 나게 돼요. 그리고 일억 원을 내고 룰렛 사십 회를 반복하면 기대수익률은 A는 오백구십 원 다 잃게 됐죠. B는 육백팔십일억 원이라는 엄청난 숫자로 불어나게 돼요. 이렇게 되는 원인은 여러 번 돌리는 투자를 반복할 때는 복리 투자를 한다는 건데요. 복리 투자라는 게 연속된 투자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먼저 첫 번째 원금을 투자했을 때 원금의 수익률이 나왔겠죠. 그 수익률을 더한 거를 다시 원금으로 삼고 다시 수익률을 곱하는 게 복리 투자잖아요. 복리 투자는 로그 함수고 기하평균을 계산해야 되는데 룰렛 A의 기하평균은 영 점 칠사고 룰렛 B의 기하평균은 일 점 일팔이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복리 투자를 할 때는 기하평균 수익률이 일 점 영이 넘어야 장기 투자했을 때 계좌가 불어나게 돼요. 장기 투자를 한다는 거는 그냥 투자를 한 번만 일회성으로 하는 게 아니죠. 아까 그 펀드 하나 보고 한 번 사고 끝, 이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하게 되면 꼭 내가 단기 투자를 하건 장기 투자를 하건 이런 개념보다도 그냥 연속적으로 계속 투자를 하게 되잖아요. 만약에 투자를 항상 천만 원만 투자한다. 내가 돈을 천만 원을 벌어서 이천이 됐지만 또 무조건 천만 원만 투자할 거다. 천만 원은 빼고, 아니면 내가 천만 원을 벌어서 오백이 됐는데 무조건 오백만 원은 다른 데서 채워놓고 천만 원으로 또 투자한다. 이렇게 하면 산술평균을 해도 돼요. 근데 그게 아니고 보통의 일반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투자는 계좌 원금에 투자를 했다가 그게 일정 기간 동안 또 투자 원금이 바뀌죠. 거기서 계속된 투자를 반복하면서 계좌의 총액이 바뀌는 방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연속된 투자가 계속해서 일어나죠. 그럴 때는 독립시행으로 확률을 계산하면 안 되고 종속시행으로 봐야 되거든요. 첫 번째 투자한 결과가 다음 투자에 연계가 되는 거죠. 투자를 계산할 때는 당연히 기하평균을 써야 되는 거고요. 기하평균에 대해서 충분한 고려를 하고 투자하시는 분은 룰렛 B를 지속해서 돌리는 방식의 투자를 하시게 될 거고, 기하평균 수익률이 일이 넘는 수익을 만약에 기록하신다면 지속해서 계좌가 불어나게 될 거고요. 만약에 이런 생각 없이 투자를 하시는 분은 워낙에 단기 매매 수익률이 좋아서 운이 좋아서 계속 계좌가 불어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운이 나쁜 경우는 원금이 영으로 수렴하게 된다는 거예요. 특히 기하평균이 일 이하일수록 여러 번 반복할수록 영으로 수렴하게 되는 거죠. 이런 걸 꼭 알고 복리 투자를 해야 복리의 마법이 비로소 계좌 속에서 일어나게 되는 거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내용을 가볍게 훑어보았는데 어려운 내용도 아니고 쉬운 내용도 아닌데 디테일하게 얘기를 하면 너무 얘기가 길어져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개론적으로 한번 소개해드린 정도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 차근차근 자세하게 설명하는 기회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